안녕하세요. 강화도의 토지와 주택을 소개하는 강화땅부자TV입니다. 바람이 부드럽게 스치는 어느 날, 당신은 문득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나만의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 그 조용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127평 작은 땅을 강화땅부자TV가 소개합니다. 오늘의 토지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자동차로 초지대교에서 문산리 마을회관을 지나 약 15분이면 오늘의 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원을 보면서 오늘의 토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강화군 화도면 문산리에 있으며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363평방미터 100평, 도로지분 포함 총면적 약 127평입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확인 도면을 보면 파란색 부분이 오늘의 토지이며 노란색 부분은 도로이고 보라색 부분은 구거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안길도로에서 직선거리로 약 60m 거리에 있으며 안길도로에서 약 130m 들어오면 오늘의 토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현장 영상으로 오늘의 토지를 보시겠습니다. 강화도 문산리 토지, 왜 특별할까요? 첫 번째, 초지대교에서 가까운 뛰어난 접근성. 서울 및 수도권과 접근성이 좋은 강화도, 그 중에서도 화도면 문산리는 초지대교를 지나면 바로 닿을 수 있어 도심과의 거리를 확 줄여줍니다. 두 번째, 시내생활 인프라 이용이 편리. 화도면 시내, 온수리 시내와 가까워 마트, 병원, 식당, 편의시설 등 생활 인프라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세 번째, 조용하고 쾌적한 전원주택지. 이 토지가 위치한 문산리 마을은 이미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어 안정감 있고 조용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거주자는 물론 세컨하우스로 딱 맞는 입지입니다. 무엇보다 탁 트인 전망이 매력. 앞으로 막힘없는 탁 트인 조망권을 자랑하며 강화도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더없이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축 바로 가능, 준비된 토지입니다.
건축허가 완료, 토지 작업 완료, 전원주택단지 조성 완료. 지금 바로 집을 짓고 전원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된 토지입니다. 무엇보다 이 지역 입지 및 탁 트인 점에서 희소가치가 높습니다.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을 고민 중인 분, 주말마다 자연 속 쉼터를 찾는 분, 강화도 세컨하우스를 준비 중인 수도권 거주자, 안정적인 투자 또는 실거주 겸용 투자처를 찾는 분, 문산리 전원주택단지 내 127평 알짜 소형토지, 이제는 정말 귀해진 소형필지, 좋은 기회는 빠르게 사라지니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현장 답사 및 상세 설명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토지 요약 설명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 127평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이고 매매 금액은 1억 2,700만 원이며 도로는 약 4m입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을 고민 중이신 분, 주말마다 자연 속 쉼터를 찾는 분, 안정적인 투자 또는 실거주 겸용 투자자를 찾는 분, 강화도 세컨하우스를 준비 중인 수도권 거주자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문의할 점, 물건 내놓으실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화땅부자 TV였습니다.